Think so. Yeah, I think.
Go home.
Yeah, go home. Oh, cry.
Oh, one month, two months.
I'm gonna cry. <laughs> Two months. Two months. Two months.
Oh,
One one week.
When you come back again? Next next year.
Next year. Next year. Yeah. Yeah. <laughs>
okay.
Okay. Uh, you don't need.
I return one.
No, no, I have original.
Ah, okay.
Thank you ค่ะ Thank you ขอบคุณ
Thank you. Three thousand.
See you.
ค่ะ
I'm rich. <laughs> Yeah, thank you.
See you next year ค่ะ Thank you.
ขอบคุณ ครับ 예.
Bye bye.
이렇게 오토바이 리턴 했고요. 여기 이름이 Cheap as Chips 여기거든요. 가격이 상당히 좋고 사기, 사기치는 것도 없고 되게 좋아요. 어. 여기 가격 이렇게 있는데 뭐 하루는 이백오십 바트, 이제 한 달은 한 십오만 원에서 십칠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어. 이제 한 달 정도 렌트하면 하루에 한 백사십 바트, 한 오천 원 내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뭐 솔직히 부담이 안 되죠. 그리고 딴 가게들은 약간 사기치는 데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기스 뭐 조금 난 걸로 막 생색 부리는데 여기는 검사를 제대로 안 해요. 뭐 이제 딱 봤, 딱 봐도 이제 사고 난 게 크게 없으니까, 기스 난 게 크게 없으니까. 근데 이제 딴 데 같은 경우들은 어, 다른 데 같은 데는 기스 조금 난 걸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여권을 이제 맡겼다면 여권 주지도 않고, 왜 이제 집에 가는 걸 알거든요. 여러분들이 빨리 비행기 타야 되는 걸 알아. 그래가지고 여권도 안 주고 돈 막 한 만 바트 달라고 하고 그렇게 실랑이 부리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푸켓 오면은 여기 오세요. 여기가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리뷰도 제일 좋고. 두 달 묵었던 곳에서 드디어 이제 하, 떠납니다. 이게 떠날 때 항상 그렇지만 아, 마음이 아파, 슬퍼. 약간 내가 좋아하는 여자친구 놓고 집에 가는 것 같은 느낌? 떠나는 느낌. 하, 이거 택시 타고 가도 되는데 제가 이제 공항에서 공항 근처 호텔, 호텔에서 이틀 동안 묵거든요. 근데 이제 공항 가는데 택시 타고 가도 되는데 택시 타면 한 팔백 바트, 구백 바트 뭐 그렇게 엄청 비싸진 않아요. 근데 이 방글라로드 쪽에서 가는 버스가 있다고 해서 백 바트밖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것도 타고 이거 영상으로 한번 보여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지금 아, 타러 갔는데 가려면 한 이십 분을 걸어가야 되는데 아, 그게 문제예요. 이제 짐 들고 가니까. 거기도 이제 그랩 택시 타고 갈까 생각을 해봤는데 가는데 이백 바트더라고. 그러면은 이게 의미가 없거든요. 차라리 그냥, 그냥 그랩 택시 타고 공항까지 가는 게 낫지. 그래서 한 이십 분 걸어서 저기 버스 정-, 정류장까지 가겠습니다. 어. 아, 진짜. 네, bye. Home, yeah, go home. Yeah. <laughs> See you next year. <laughs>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Airport? Yeah, yeah. Airport, airport. Sir. Um, yeah. Thank you. 아, 버스 기사 아저씨한테 내는구나. 이거 돈 어디, 어디다 내나 궁금했거든. 무임승차한 거 아니겠는데, 근데 저 버스 드라이버 아저씨한테 내는 거구나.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려서 여기 공항에 도착했어요. 근데 저는 공항에서 이제 바로 비행기 타는 게 아니라 이제 호텔로 가야 돼가지고 그랩을 불러서 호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 그랩 pickup point가 따로 있네. 그래서 딴 데 서 있으면 안 되고 여기서만 이 그랩 차량들을 탈 수 있나 봐요.
Uh, you you carry here.
It's heavy. 아, okay.
Okay, can carry. And you you carry here.
Uh, yeah, yeah, I can, I can live here.
Okay.
Yeah. 아. 호텔 근처 공항에 이제 체크인을 했습니다. 여기가 한 사만 원짜리 호텔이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깔끔하고, 여기 보면은, 예, 책상도 있고, 보면은 뭐 제가 이런 거 안 먹지만 여기 뭐 라면도 있습니다. 라면도 있고, 어, 가격이 있구나. 공짜가 아니구나. 돈을 내고 먹어야 되구나. <laughs> 아무튼 이런 거 있고, 냉장고도 있고, 그다음에 화장실도 나쁘지 않아요. 어, 괜찮아, 이 정도면. 화장실 괜찮고, 그다음에 이 바깥에가 좀 여기가 이 바깥에가 이쁘거든요. 나가보면 그냥 밤에 앉아서 뭐 담배 피던지 뭐, 뭐 피던지 이렇게 앉아서 쉴 수가 있고, 보면은 여기 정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상당히 이쁜 호텔입니다. 공항에서 엄청 가까운 건 아니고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삥 돌아와가지고 제가 그랩으로 한 오백 바트를 냈어요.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가요. 그래갖고 이제 여기가 좀 가격이 싸고 이제 무에타이 체육관하고 좀 가까워가지고 뭐 여기 며칠 한 이틀만 묵지만은 그래도 무에타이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가까워서 여기로 했거든요. 가격도 좋아가지고 여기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데 오면은 할 게 없어, 할 게. <laughs> 할 게 없어요. 어. 일단은, 일단은 배고프니까 밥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뭐 해변가를 걸어보던지 뭐 하든지, 어, 말든지, 어, 일단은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런 데는 마사지 얼마지? 타이 마사지 사백 바트. 와, 이거 비싼데? 오일 마사지가 육백 바트네. 비싸. 아마 어? 여긴가? 여긴가 본데? 여기가 맛있다고 했거든요. 가게가 상당히 이쁜데요? 들어가 보자. 사람은 얼마 없네.
사와디캅, 사와디캅. Morning glory랑 그다음에 똠양꿍, 그다음에 밥. 음, 맛있다. 여기 코코넛까지 넣어가지고 맛있다. 어우, 음, 맛있어. 간이 딱 맞네. 코코넛이 진짜 맛있거든요. 코코넛 크림이. 음, Morning glory도 맛있나? 와, 여기 불맛이 엄청나다. 불맛이 엄청난데? Morning glory를 올려놓고 이렇게 올리고 소스하고 이렇게 먹어야 맛있지. 응? 이렇게 먹어야. 음. 와, 여기 불맛이 기가 막히다. 진짜 불맛이. 음. 여기 종업원이 하나, 아까 제가 처음에 말한 대로 하나는 구워졌고 하나는 스팀해가지고 소스에 이렇게 해줬어요. 와, 진짜 너무 감사하다. 이거 팁 줘야겠는데? 음, 약간 스프 같다. 음, 약간 스프 같네. 오, 매콤해. 그다음에 구운 거. 그냥 오징어만 소스에 찍어갖고. 음. 근데 오징어 진짜 잘 구웠다. 부드럽게. 오징어 굽기 힘들거든요. 잘못 구우면은 퍽퍽하고. 음? 진짜 부드럽게 잘 구웠어요. 여기 옛날 그 중국 영화에 나오는 식당 같아. 생긴 게. And uh, I keep the keep the change. Yeah. Thank you, thank you for the squid. 아, 뭐 해변가를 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달이 떠가지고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어디 갈 수가 없어, 사실. 그래서 그냥 세븐일레븐 들려서 물이나 뭐 이런 거 사고 그 다음에 호텔 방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아니, 지나가는데 여기 소가 있어. <laughs> 소가, 소 왜 이렇게 작아 이게? 뭐, 무슨 소지? 엄청 작은데? 여기 한 마리 있고 저기도 한 마리 있고. 보일라나 모르겠네. 안 보이겠다. 안녕. 엄청 작다 소가. 이렇게 작은 거 처음 보는데 소. <laughs> 아, 오케이.
Yeah.
Bye.
Okay.
<laughs> 아, no scratch. 오, 여기 비행기 찍을 수 있겠다. 오.
어, 공항, 공항 바로 옆이었네, 해변가가. 여기 바로 거의 저 공항이거든요. 여기, 여기 있으면은 비행기 내려오는 거, 오, 찍을 수 있겠다. 와, 저거 비행기 맞춰갖고 사진 찍으면 진짜 좋겠다. 와, 모래가, 모래가 특이한데? 약간 작은 돌 같은데, 돌멩이들 같은데. 신기하다. 어제도 말했지만 진짜 여기가, 아, 빠통하고 계속 비교하게 되는데 빠통하고 비교해서 진짜 한적하네요. 사람도, 사람도 없어요, 별로. 저 앞에, 저기 공항 앞에 사람 좀 몰려 있고, 여기 쪽 앞에 좀 사람 있고, 사람이 없어요. 뭐 좀 오후에는 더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네, 확실히 이제 빠통은 시끌벅적 했는데 여기는 되게 진짜 파도 소리도 고요하게 들리고 사람들 목소리도 안 들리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파라셀링 파라셀링 어? 그 제트스키 제트스키 그, 그 아저씨들도 안 보이니까 진짜 조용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정도 됐는데 제가 무에타이를 아홉 시에 예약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한 칠백오십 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아가지고 오토바이 타면 한 그냥 몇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만 보내고, 어, 무에타이 하러 가겠습니다. 여기 그냥 호텔인 줄 알았는데 어, 카페인가? 가서 어, 커피 한잔 해야겠다. 와, 여기 지금 여기가 무슨 어떤 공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이제 국립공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나무들이 아 진짜 이뻐요. 숲이 우거져가지고 진짜 이뻐. 이거 보면서 커피 한잔 해야겠네. 야, 여기 호텔 비싸게 생겼네. 진짜 시설이 되게 좋은데 좀 이따 봐야겠다. 얼마짜리. 하루에 한 십오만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호텔. 여기 식사하는 데도 엄청 크고. 아니, 여기 view가 너무 좋아. 여기 그냥 가려고 했는데 아 커피를 마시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근데 지금 이제 여기는 아침 식사잖아. 조식이잖아. 그래서 커피 이제 대량으로 뽑아놓은 걸로 사람들이 마시다 보니까 이제 에스프레소 기계를 안 켜놔가지고 예열하는데 한 십 분이 걸린다고 하네요. 어. 뭐 보나마나 커피는 그렇게 맛있게 맛있, 맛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내가 갑자기 커피가 마시고 싶어갖고 마셔야지. 커피 왔다. 아, 네. <laughs> 커피가. 나 이런 커피 처음 봐. 진짜. 이런 커피 처음 본다. 음. 이게 여러분 백이십 바트짜리거든요. 한 오, 한 오천 원? 나 <laughs> 태국에서 오천 원이면 진짜 비싼 커피거든요. 아, 나 이런 라떼는, 라떼 아트는 처음 보네. 네. view가 이제 여기 view가 라떼 아트죠 뭐.
아우, 백이십 바트, 백이십 바트짜리 커피. 아유, 맛있네. How's it going? <laughs> Good to see you, yeah? Good to see you. <laughs> Yeah. New gym. New gym? Yeah. 예전에 타이탄 무에타이에서 같이 이제 거기서 토레, 아, 타이탄 무에타이에서 트레이너로 일했었는데 이제 여기로 왔네요.
Okay. Up I knee. Up elbow. Up kick. Up I kick. Oh, yes, I low kick. Pam by yes, left jab. Up by two jab. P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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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Pam by yes. Up elbow. Pam yes again. Up pam up pam elbow. Pam knee. Kick แล้วไป yes kick แล้วไปtwo เร็ว up ไป up ไป yes knee knee elbow knee elbow knee elbow kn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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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knee kick ไป yes left kick ไป yes left kick punch ไปไปเร็วไปล็อกไปเชิญไป yes knee knee ไอ้ knee knee elbow kick ไปเร็วไปเร็วไปไปเร็วไปไปโอ้ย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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โอเค very good. You forward me, look back, back, up, back, back, and left kick, yes.
Ah, back,
Back, back, kick, bam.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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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Yes, bam.
Wow, barbecue. That
ครับ
looks amazing.
Chicken.
Chicken, chicken, fish, chicken.
Catfish.
Catfish.
Salad.
Yeah. Is it chicken?
Yeah.
Oh, chicken.
Inside Liver, yeah.
Ah, liver. Okay. I'll sit here.
Okay.
진짜 완전 여기 찐 local 레스토랑입니다. 찐 local. 여기가 아까 운동하던데 건너편에 있는 곳이에요. 아까 그 코치가 여기가 맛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그래도 오늘 좀 clean하게 먹으려고 그냥 저 닭이랑 뭐 야채랑 이렇게만 먹겠습니다. 보니까 저 닭꼬치 하나에 이십 바트이에요, 이십 밧. 엄청 싸. 아, very fast. <laughs> Thank you. 이렇게, 예. 이게 하나에 이십 밧. 그 다음에 여기 소스 있는데 무슨 맛이야? 뭔가 텁텁한데? 음, 음, 맛있다. 어, 맛있다. 좀 살짝 단맛이 있네요, 여기. 아, 음, 음, 맛있어. 이렇게 소고기 스프를 시켰어요. 보일라나? 소고기 스프. 이거 먹으면은 땀 무지 날 것 같은데. 아. 아우, 시큼해. 맛있다. 이게 그 무슨 잎댁인지 모르겠는데 그 <clears throat> 베트남 쌀국수 먹으러 가면은 주는 그런 잎사귀 있잖아요. 그 향신료 강한 거, 민트향, 민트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좀 맵다. 매워. 음. 이제 이거 먹고 저 위에 좀 올라가 보려고 하거든요. 이게 이 푸켓이 섬이에요, 섬. 이제 이 태국 mainland 육지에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냥 다리 하나로 이제 연결된 섬인데 좀만 올라가면 한 십 분만 오토바이 타고 올라가면은 이 다른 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 지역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 지역에서 넘어가서 아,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넘어가서 한, 한 십오 분 타면 그 주변에 약간 폭포가, 있- 폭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폭포 한번 가보려고 해요. 좀 약간 검색을 해봤는데 구글맵을 봤는데 좀 더 이쁜 폭포는 한 사십오 분, 오십 분 가거든요. 근데 오토바이 타고 오십 분 타는 거는 너무 멀어가지고 또 오려면 왕복 한 시간이 이게 뭐야 두 시간이니까 너무 멀어서 그거는 좀 패스하고 삼십 분 거리에 있는 폭포만 좀 보러 갈 겁니다. There you go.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Very good. อร่อยมาก <laughs> 이제 여기서 이제 청결이나 위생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못 먹을 수가 있어요. 좀 많이 지저분하거든요. <laughs> 그냥 자판대에다가 그냥 요리하고 막 그 재료 준비하고 하는 거라. 근데 제가 태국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좀 손꼽을 정도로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